헤드폰이 있으면 좋은 이유 5가지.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음악 감상입니다. 헤드폰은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 헤드폰을 이용하면 주변 소음을 차단하고 고품질의 음악을 더욱 선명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개인 공간 형성입니다. 헤드폰은 개인 공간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공공장소나 대중교통에서 헤드폰을 착용하면 주변 소음을 완전히 차단하거나 줄여주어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영화나 드라마 감상의 최적화입니다. 헤드폰을 사용하면 영화나 드라마를 더욱 몰입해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이펙트와 배경음악을 생생하게 들을 수 있어 영상의 재미를 한층 더 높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게임 플레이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헤드폰은 중요한 장비입니다. 헤드폰을 통해 게임 사운드와 대화를 더욱 선명하게 들을 수 있어 게임 플레이의 몰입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전화통화 및 온라인 회의에도 유용합니다. 외부 소음을 차단하고 상대방의 목소리를 더욱 선명하게 들을 수 있어 통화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각자의 개인적인 이유로 헤드폰을 구매하고 있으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편리한 장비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구매하고 있습니다. Apple 정품 Beats Studio Pro 무선 헤드폰을 강력 추천합니다. Beats Studio Pro 무선 헤드폰의 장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Beats Studio Pro 무선 헤드폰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Beats Studio Pro 무선 헤드폰은 경량 알루미늄 재질로 만들어져 헤드폰을 오랫동안 착용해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Beats Studio Pro 무선 헤드폰은 긴 배터리 수명을 갖고 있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빠른 충전 기능을 지원하여 짧은 충전 시간으로 긴 사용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Beats Studio Pro 무선 헤드폰은 오디오 애호가들에게 고음질과 정확한 음향 재현을 제공하는 고급 헤드폰으로 음악을 진정으로 즐기고 싶은 사용자들에게 매우 적합한 선택입니다. Beats Studio Pro 무선 헤드폰은 여러분에게 행복과 만족감을 줄 것이라 장담합니다.